보통 많이들 호소하시는 거는 이제 우울감을 많이 이야기하시고 공통적으로 있는 건 잠을 잘 못 잔다는 거를 호소를 많이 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안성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김지선이라고 합니다. 집 앞에 바로 축사가 있어서 축사를 통해야지만 집을 들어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농가가 있었는데, 예방적 차원이라고 해서 소 20마리를 한 번에 다 살처분을 했던 농가였는데 그 아내분께서 굉장히 그걸 힘들어 하셨어요. 그래서 그 현장을 직접 목격도 하시고 그 이후로는 방에 불도 못 켜고 커튼을 다 쳐놓고 밖에 외출도 못 하신 상태로 누워만 계셨던 분이신데, 저 얼굴부터 보시자마자 제발 살려달라고 하시면서 막 펑펑 울으셨던 기억이 있어요. 그 저수지에서 이제 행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보트가 전복이 돼서 공무원분들이 많이 좀 다치셨던 사건이 있었어요. 근데 한 분은 사망을 하셨고 또 많은 분들이 병가를 내시고 이러실 정도로 많이 심각했었는데, 자꾸 꿈에 이제 사망한 동료가 나온다거나 내가 그 상황에서 더 도와주지 못한 거에 대한 죄책감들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계셨어요. 그 종이 공장, 종이 박스를 만드는 공장이라고 해서 그 공장에 화재가 났다는 신고를 처음에 받았어요. 그래서 저희는 그날 당일날 바로 심리 지원을 시작을 했는데, 그 앞에 도로 바로 옆에 공장이 있다 보니까 폭파하면서 지나가던 차에 파편이 튀거나 차에 불이 옮겨 붙어가지고 차량이 폭파하거나 이런 일들도 있어서 그런 분들을 상담을 도와드렸는데, 그 형제분이 앞뒤로 차를 타고 지나가는 중에 폭파가 일어나서 형님과 동생이 타고 있던 차가 날아가가지고 완전히 전복되는 게 있었는데, 그분이 그래도 다행히도 다치지는 않으셨더라고요. 병원에 입원을 하시긴 했는데 많이 놀라셔서 병원에 입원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손을 계속 떠시더라고요. 트라우마 상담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다들 거절을 하세요. 나는 괜찮다. 뭐 이 정도 가지고는 끄떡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, 그래도 저희는 계속 지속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계속 연락을 드리거든요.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아, 내가 이렇게 힘든 게 당연한 거지만 이걸 또 치료를 받아야 되는구나라는 걸 느끼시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생기시거든요. 또 대상자분들이 저한테 선생님 오늘은 날씨가 좋은데 오늘은 어떠세요? 출근 잘 하셨나요? 라고 전화가 가끔 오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. 그럴 때는 아, 이제 누군가의 안위를 물을 만큼 그래도 여유가 조금 생기셨구나라는 마음이 들어서 그럴 때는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.